안녕하십니까. 전국교육행정인협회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진주의 A초등학교 행정실장님이 소방안전관리자 선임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하신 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이십일일에는 경남교육청 앞에서 소방안전관리자 학교장 선임 성토대회가 열렸습니다. 뜨거운 날씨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성토대회가 끝난 후 경상남도 교육청 칠월 일일 인사발표 중에서도 가장 늦게 진주교육청의 인사발표가 났고 모두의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A초등학교 실장님이 본인의 의사도 없는 인사발령을 받게 된 것입니다. A초등학교 실장님은 건물 면적이 작아 소방안전관리자 선임이 필요 없는 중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A초등학교에는 진주교육청에서 인사팀장으로 근무하시는 분이 가십니다. 도대체 이렇게 규정에도 맞지 않는 인사발령은 누구의 생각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일을 하기 싫다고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겁니까? 행정실장은 소방안전관리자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고 정당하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학교의 학생 및 교직원을 감독하는 안전총괄 책임자는 학교장이고 소방안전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학교의 대다수 구성원은 학생입니다. 학생 소방안전의 책임 강화를 위하여 소방안전관리자는 학교장으로 선임되어야 합니다. 왜 이런 상식적인 말이 저들에게는 통하지 않는 겁니까? 왜 우리는 힘없이 이렇게 부당한 일을 아무렇지 않게 당해야 하는 겁니까? 그리고 왜 교육청에서는 본인이 희망하지도 않았는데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전보 규정을 어겨가며 인사발령을 낸 겁니까? 여러분, 칠월 일일자 소방안전관리자 학교장 선임 함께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생각만 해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번 성토대회에서 칠월 일일자 가시는 학교에서는 소방안전관리자 선임하지 않겠다고 선언하신 실장님이 외로운 투쟁을 하지 않도록, 우리 후배들이 더 이상 부당하게 소방안전관리자를 하지 않도록 이번에는 모두 동참합시다. 그리고 A초등학교 실장님이 먼저 힘들게 닦아놓으신 길을 우리도 함께 갑시다. 같이 한 목소리로 외쳐봅시다. 우리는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입니다. 이상 전국교육행정인협회 뉴스였습니다.